둘 다 보유하신 지는 오래되셨나요?
예, 양재동은 저희가 지금 십이 년도에, 아니, 십일 년도인가 구입한 걸로 제가 알고요.
한 십 년 되셨네요. 네.
예, 십일, 이 년 정도 된 것 같고요. 군포 당동도 저희가 온 지가 지금 한 십 년째 됐거든요.
명의는 어떻게 돼 있으세요?
명의는 양재동은 제 이름이고 군포는 음. 남편 이름으로 돼 있고요.
일단은 양도세 중과는 피할 수는 없는 상황이세요.
네네.
근데 뭐 보유세 때문에 문제될 만한 거는 전혀 없으실 것 같고요.
네.
일단은 끌고 가는 데는 아무런 뭐 비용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문제는 뭐냐면 나중에 어떻게 팔 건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네네. 네.
만약에 판다라고 하면.
네. 네네.
그럼 이렇게 보는 거예요. 차익이 많이 발생한 거는 당연히 양재동이겠죠?
네네, 그렇죠.
그러면 먼저 팔아야 될 거는 거주를 하시더라도 당동 거를 파셔야 될 거고요.
네네.
당동 물건은 지금 뭔가의 개발, 재개발이건 뭐건 진행을 하나요?
지금 주변에서는 하고 있는데 저희 집까지는 아직은요, 아니요.
음. 번지수 한번 말씀해 주세요.
여기가 예전 번지는 칠팔팔 다시 이십 번지요.
네. 여기도 약간은 권역 개발로 묶어가지고 크게 재개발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이제 작은 작은 가로주택 정비 사업 같은 걸로 추진을 해봄직해요.
네. 아, 네.
도로 상황 자체가 그렇게까지 나쁘게 보이지는 않거든요.
네.
도로 여건이.
네. 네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건축물들 노후된 들 위주로 해서 이렇게 작게 묶어가지고 가면 그래도 뭐 큰 돈은 안 되더라도 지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이건 이제 대략적으로만 제가 판단을 한 거고, 그러면 얘네들만 가지고 진행을 하는 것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나의 가로구역을 대상으로 하는 것과 아마도 사업성을 내보면 그래도 이렇게 가로구역으로 묶어가는 게 조금은 나을 거예요.
저희가 그 세동이거든요. 가나다. 예. 네. 네. 네.
근데 이거는 뭐 제가 판단할 내용은 아니고 어찌됐든지 간에 그 안에 계신, 가지고 계신 분들끼리 협의하는 걸 어떤 식으로 끌고 갈 건지 얘기가 나와줘야겠죠.
예. 네네. 네. 네.
그러니까 그 얘는, 얘 같은 경우에는 되더라도 아직은 뭐 시작도 안 한 단계니까 지금 상태에서는 뭐 가타부타 얘기할 게 별로 없는 거고, 양재동 거 같은 경우도 최근 들어서 양재동이 많이 움직이기는 해요.
네, 네. 네. 네네.
근데 그 움직이는 게 어, 개발이 돼서 끝까지 밀고 갈 것처럼 움직이는 건 또 아니에요.
네. 아.
뭐가 움직이냐면 아파트들을 다 막아놨어요.
네. 아.
그 상태에서 아파트 값을 어, 지금 가격 주고서 살 만한 사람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아.
그런데 이제 오십, 육십 대 분들 은퇴하시거나 이제 어느 정도 현금이 쥐고 계신 분들은 부동산 외에 큰 자금 딱히 투자할 게 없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상태에서 뭘 하냐면 자녀분들한테 양재동이건 뭐 자양동, 합정동, 망원동 이런 데들 있죠.
아. 네. 네네.
이런 데들이 이제 예전에 오세훈 서울시장이 기존의 서울시장이셨을 때 뭐 구역 추진을 했었던 그런 동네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런 동네들에 대한 약간의 가능성, 기대감을 가지고 자녀분 명의로 사거나 자녀분들이 자기 돈 가지고 매입하시는 그런 거래 건수가 굉장히 많은 지역들이에요.
네. 아. 아. 아.
근데 결론적으로 여기 역시도 한번 세부적으로 따져봐야 되긴 하겠지만 크게 권역 묶어가지고 재개발하기는 어려워 보이거든요.
네네. 아, 네.
양재 이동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여기도 각 가로구역이건 이런 식으로 작은 세부 단위로 사업성을 짜봐야지 결론이 나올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두 개 다 지금 상태에서 개발을 논하기에는 약간은 좀 이르다.
아,
조금 더 한참을 지켜봐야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뭐 굳이 급하게 두 개 다 팔 필요는 없어요.
네. 네.
왜냐면 보유에 대한 비용 문제되는 게 없으니까.
네네네.
근데 그렇지만 예를 들어 양재동이 먼저라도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당동 거를 정리하면서 양재동에 대한 일 주택을 만들어 놓으시는 그런 형태의 전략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네네. 네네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하여튼 뭐, 네네네.
되셨나요? 네.
좀 길게 여지껏 왔기 때문에 저도 좀 고민이 되는 거죠.
네.
짧으면 그냥 정리하겠는데 여지껏 십몇 년씩 갖고 있다 보니 그냥 털기는 좀 아쉬워서 한번 여쭤보고 싶었어요.
음. <laughs> 어차피 지금 파나 십 년 뒤에 파나 세금은 똑같아요.
네네네.
가격이 엄청나게 드라마틱하게 오르지 않는 이상에는.
그러니, 아, 네.
그러니까 일단은 시청자님 같으신 분들은 보유하는 게 더 나은 상황이에요, 지금은.
네네. 아, 양쪽을 다 보유하고 있어 보다가, 저, 예, 이제 그때 처분 상태에 갔을 때 움직여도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